효율적인 마케팅을 할 수 있느냐, 제가 오늘 이거를 4가지로 한번 정의를 해봤어요. 당장 내가 300만 원 쓰면은 적어도 400만 원, 500만 원의 결과값을 원하시잖아요. 저도 사실 한 회사 대표로서 그 마음을 이해를 해요. 우리가 영상에 꾸준히 돈을 들이는데 꾸준히 돈을 들인 만큼 장기적으로 나중에 우리가 하나하나 영업하지 않아도 팔릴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려면, 제가 오늘 할 이야기는 이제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주제인데, 효율적인 마케팅을 하는 방법이에요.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의 가장 큰 특징은 이제 한정적인 예산인 건데, 우리 고객님들이 계속 말씀하시는 거는 최소의 예산으로 최대의 효율을 뽑아주세요잖아요. 그게 사실 가장 중요한 건데, 그럼 어떻게 하면 효율적인 마케팅을 할 수 있느냐, 제가 오늘 이거를 4가지로 한번 정의를 해봤어요. 말씀드릴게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했지만. 첫 번째는 효율적인 역할 분배하기예요. 이거는 일 잘하는 방법이랑도 비슷한데, 사실 마케팅이라는 게 해야 될 업무가 엄청 많잖아요. 영상 제작도 있을 수가 있고, 전략을 짜는 일부터 블로그 쓰는 일, PR을 하는 일, 퍼포먼스 마케팅을 하는 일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효율적인 역할 분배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해야 되는 일 중에 그냥 단순하게 일손이 부족한 일도 있을 테고, 아니면 같이 고민해줄 머리가 부족한 일도 있어요. 한마디로 정량적인 노동력이 필요한 일도 있고 정성적인 노동력이 필요한 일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먼저 대행사가 해야 될 일이랑 우리가 해야 될 일을 먼저 구분을 하는 거예요. 그 대행사 중에서도 다 규모랑 크기가 다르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좀 볼륨이 있는 대행사한테 맡겨야 되는 일, 한마디로 비싼 대행사에다 맡겨야 되는 일, 아니면은 조금 더 규모가 작은 대행사에 맡겨도 되는 일, 그리고 혹은 프리랜서한테 맡겨도 되는 일, 이렇게 구분을 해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마케팅 전략을 초반에 세우는 일, 마케팅 기획하는 일은 정말 잘해야 되는 거고, 이거는 사람이 많다고 되는 일이 아니라 정말 여기에 집중해서 파고 들어야 되는 일이잖아요. 이러면 우리 내부에서 하거나 아니면 이거를 잘할 수 있는 좀 규모 있는 대행사에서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 예를 들어서 블로그를 수량을 많이 채워야 한다. 우리는 유튜브를 하더라도 개수로 승부를 보겠다라고 하면은 사실 이 부분은 프리랜서한테 맡겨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정량적인 게 많이 필요하다면 가장 값이 싼 곳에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겠죠? 누가 하는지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 거는 저는 비용을 들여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누가 하는지에 따라서 결과값이 많이 달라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는 비용을 최대한 낮게 잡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례로 말씀을 드리자면 내가 스타트업 대표인데 직원도 한 명도 없고 마케팅에 대한 지식도 굉장히 전무하다 하면은 이 전략을 잘 짜줄 수 있는 대행사를 찾아야 돼요. 거기다가는 돈을 씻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정성적인 거니까. 두 번째는 중소기업인데 마케팅 직원들은 있다. 우리가 우리 제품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제일 잘 고민하고 분석하고 있다. 전략이 어느 정도 나왔다라고 하면은 이분들은 그거를 퍼뜨릴 수 있는 바이럴 대행사랑 퍼포먼스 대행사를 찾으면 되고, 우리가 짜놓은 전략 안에서 할 수 있는 바운더리라고 하면 사실 크게 돈을 안 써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분들은 우리 내부에서 전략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 기획하는 부분에서는 크게 돈을 쓰지 않고 실행할 수 있는 대행사들을 찾아서 효율적인 비용으로 마케팅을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례가 사실 제가 만나본 고객사분들 중에서도 가장 많은 사례였는데, 우리가 마케팅 직원들이 다 있고 여러 가지 마케팅도 해봤는데 계속 우리 회사에서 추구하던 프로세스만으로 하다 보니까 신선한 도약이 필요한데 그 도약으로 나아가지 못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3자의 시각으로 보는 부분이 약한 거예요. 내부 마케터들끼리만 하다 보니까. 이럴 때는 외부에 있는 대행사, 규모 있고 정성적인 업무를 잘 할 수 있는 대행사에다 의뢰를 하되 전략만 맡기는 거죠. 실행할 수 있는 건 우리 회사에서 해도 되는 거고. 제가 이렇게 사례를 설명드렸는데 사실 가장 좋은 거는 전략부터 실행까지 한 번에 하는 게 좋아요. 뭐 한 사람이 하든 한 팀이 하든. 왜냐면 그게 아다리가 맞으니까. <laughs> 근데 우리가 그렇게 하면은 비싼 데에선 다 비싸게 할 수 있고 싼 데에선 다 싼 데에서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효율적이게 운영을 하려면 우리가 어디가 부족하고 어디에 돈을 써야 하는지 잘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곳은 영상을 100만 원으로도 만들어준다고 하고 어떤 곳은 영상을 1000만 원에 만들어야 된다고 말을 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누가 하는지에 따라서 결과값이 달라지는 거면 돈을 많이 쓰는 게 맞고, 누가 해도 결과가 비슷한 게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싼 걸 하는 게 맞아요. 그냥 만들어도 되는 거랑 정말 잘 만들어야 되는 거랑 구분을 하는 게 중요하죠. 두 번째는 장기적으로 누적 효과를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라인데, 이제 스타트업 대표님들이나 중소기업 마케터분들을 만나뵈면은 되게 조급해요, 다들. 근데 저도 그 마음을 100번 이해를 하거든요. 당장 내가 300만 원 쓰면은 적어도 400만 원, 500만 원의 결과값을 원하시잖아요. 저도 사실 한 회사 대표로서 그 마음을 이해를 해요. 근데 사실 그 조급한 마음을 조금만 내려놓고 한 발짝 물러서만 보면 우리가 회사를 1, 2년 하고 6개월 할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내가 똑같이 돈을 300만 원을 쓰더라도 300만 원이 장기적이고 누적적인 효과를 만들 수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가치를 올려야지 매출이 따라오는 거거든요.
가치를 올려야 된다라는 생각을 실행에 옮겨야 되고, 이게 3개월짜리 효과인 건지 3년짜리인 건지를 구분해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 조금 극단적인 사례인데 제가 며칠 전에 미팅을 했는데 부동산 광고주셨어요. 그러니까 부동산 영업을 하는 광고주분이셨는데 부동산 매물 하나하나를 유튜브에 다 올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영상을 매일매일 업로드 하세요. 그래서 저희 회사에 굉장히 볼륨이 큰 건으로 이제 문의가 들어왔는데 저는 이거 하지 말라고 했어요. 왜냐면 부동산 매물을 소개를 해주는 거는 그 집 팔리자마자 그 영상의 가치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단기적으로는 사실 그 매물을 하나하나 파는 거에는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우리가 영상에 꾸준히 돈을 들이는데 꾸준히 돈을 들인 만큼 장기적으로 나중에 우리가 하나하나 영업하지 않아도 팔릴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려면 기획을 매물을 소개해주는 게 아니라 20, 30대 자취생들이 집을 구할 때 볼 수 있는 플랫폼으로 거듭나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굉장히 극단적인 사례인데 이렇게 단기적인 거에 당장 눈앞에만 급급하다 보면 결국에는 평생 마케팅 비용을 많이 써야 되는 결과가 낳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가야 될 부분은 지금 마케팅 비용을 쓸 때 쓰더라도 이게 누적적인 효과가 있는가에 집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시행착오 줄이기입니다. 마케팅에서는 생각보다 시행착오에 들어가는 비용이 굉장히 커요. 이 시행착오만 줄여도 효율적인 마케팅을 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시행착오를 줄이려면 가장 첫 번째 단계인 전략이 탄탄해야 돼요. 제품이나 서비스를 우리 고객들한테 어떤 메시지를 줄지를 명확하게 정해야 되는 거예요. 이 일정한 메시지를 정해두지 않고 블로그, SNS, 영상 이런 거를 만들어 봤자 결국에는 시행착오 비용으로 남게 돼요. 보통 온라인 광고 대행사 혹은 퍼포먼스 대행사에서 가장 많이 하는 게 온라인 마케팅에서는 노출 확산이 중요하다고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메시지가 탄탄하지 않은 단계에서 노출과 확산을 많이 하면은 물론 데이터적으로 고객들이 어떤 걸 좋아하고 어떤 부분에 클릭을 더 많이 한다라는 유의미한 결과는 낳겠지만 이 메시지를 계속해서 바꿔가는 과정에서 결국에는 돈이 계속 드는 거예요. 그래서 첫 단계부터 우리 고객들이 어떤 메시지에 소구가 될지, 우리만이 가지고 갈 수 있는 경쟁력이 무엇인지, 하나의 통일된 일관적인 메시지를 어떻게 줄 것인지를 먼저 정하는 게 효율적인 마케팅에 저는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략 단계가 미흡할수록 이제 퍼포먼스에서 시행착오 비용을 많이 겪게 되는 거죠.
네 번째는 광고주 분들은 아무래도 제조업 분들이나 MD 분들, BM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은데 내 제품이니까 내 사업이니까 내 이야기들을 너무 많이 해요. 이게 중소기업, 대기업, 스타트업 어떤 회사를 가나 다 똑같아요. 이 남들이 듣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말이거든요. 근데 그럴수록 저는 마케팅하는 단계에서 우리 내부 사람들의 이야기를 먼저 듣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내부 직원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대행사가 될 수도 있고. 왜냐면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을수록 우리 제품을 먼저 접하는 첫 번째 고객이 마케팅하는 단계에서의 실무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실무자들 설득이 되어야지 우리가 고객을 설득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저희가 진행한 예시로 방수비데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MD 분들이나 고객사 분들께서는 이게 방수 등급이 몇 등급이다, 어떤 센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하는데 사실 고객들이 듣기에는 굉장히 TMI거든요. 그래서 그냥 한번 물 뿌리는 장면을 이렇게 확 보여주는 게 고객 입장에서는 훨씬 설득이 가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의견을 제시를 했을 때 고객들의 이야기를 수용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제 마지막은 파트너를 잘 만나야 한다인데, 이거는 제가 우리 회사 오세요, 혹은 단순히 대행사가 좋습니다, 꼭 대행사에서 하세요 라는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저도 이 일을 하면서 많은 프로젝트를 하면서 느낀 건데, 우리가 흔히 대학교에서 처음 마케팅을 배울 때는 4P라고 배워요. 4P는 이제 제품, 유통, 가격, 프로모션을 모두 아우르는 게 마케팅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게 굉장히 이론적인 거지만 실무를 하면서 정말 이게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야지 성공적인 마케팅을 할 수 있는 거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파트너를 잘 만나야 된다는 거는 결국에는 제품, 가격, 유통을 잘 알아야 프로모션도 잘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내부적인 직원이어도 좋고 장기적으로 갈 수 있는 파트너를 만들어야지 결국에는 그 브랜드가 성장하는 것 같아요. 단편적인 예시로 영상만 제작을 한다고 해도 콘텐츠 제작, 이게 콘텐츠 제작만 따로 떨어뜨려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전반적인 브랜딩, 그리고 브랜딩 마케팅과 연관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영상을 제작할 때 우리가 소속된 브랜드에 대한 공감이나 애정이 없으면 아무래도 좋은 아웃풋을 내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파트너를 구할 때 마케팅 업무의 일부를 하더라도 그 전반적인 프로세스를 이해할 수 있는 파트너와 함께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스타트업에서 효율적인 마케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 효율적이라는 게 정말 어려워요. 그리고 사실 대표님들이나 마케터분들 마음은 조급하고, 근데 오늘 이제 이야기를 한 거는 저도 대표로서 많은 프로젝트를 하면서 겪고 고객사 분들의 고민과 갈증을 들으면서 아, 이렇게 하는 게 이 바닥에선 가장 효율적이겠다라고 생각하는 이야기를 솔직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잘 보셨으면은 좋아요랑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사실 이야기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봤는데 한번 만나서 상담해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 <laughs> 엄청 싫어하는데?
아, 네, 안 하셨어요?
<laughs> 안녕.